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디카시 온라인 운동이 처음 시작된 다음 카페 디카시 마니아에 발표된 디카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제육 회로 최재우 마니아의 디카시 얼굴입니다. 다음 카페 디카시 마니아는 이천사 년 구월 십칠일 개설돼 현재 천팔백여 명의 회원들이 활발하게 디카시로 실시간 쌍방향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최재우 마니아의 디카시 얼굴을 읽어보겠습니다. 얼굴. 어디를 보아도 무엇을 보아도 온통 당신. 이 디카시에 대해서 류연미 마니아는 보여주세요. 얼굴이 잘 안 보입니다. 조영래 마니아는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열심히 쓰시더니 빛나는 작품이 탄생했네요. 이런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이 디카시는 연못에 비친 풍경을 얼굴이라는 제목으로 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디를 보아도 무엇을 보아도 온통 당신이라고 이렇게 짧게 언술하고 있는데요. 이 디카시에서 연못은 바로 시인의 마음의 메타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못에 담긴 풍경은 금 잉어들과 함께 너무나 환상적입니다. 하늘도 담기고 수풀도 담겨 있고 물빛과 햇살이 조응하면서 풍경 자체가 현실을 넘어서는 예술 공간으로 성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풍경을 얼굴이라고 또다시 메타포하고 있습니다. 좋은 디카시는 대부분 중층 메타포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디카시의 또 얼굴은 당신으로 의인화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당신은 만해 한용운의 님의 침묵에 나오는 님과 같은 상징으로서의 어떤 당신으로 확장되고 있는데요. 당신은 바로 사랑의 대상을 환기합니다. 연인으로서의 당신으로 한정되지 않고 님의 침묵에 나오는 님처럼 조국으로 또는 종교적 대상으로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정말 시적 긴장감이 팽팽한 탄력 있는 그런 어, 디카시의 매혹을 유감없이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은 디카시는 이렇게 짧은 언술에 중층 메타포와 또 그 메타포가 상징으로 승화됨으로써 어, 시적 긴장을 드러내는 그런 어, 그것이 바로 디카시의 정체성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어, 이런 방식으로만 모든 디카시가 씌어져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디카시의 역시 정수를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디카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